오늘은 분양가보다 싸진 부산 신축 아파트 스물다섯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계속되는 부동산 시장 하락으로 인해 신축 아파트의 경우 입주를 앞두고 잔금 마련이 어려워 차라리 계약금을 포기하고 현금을 쥐어주는 것이 이득인 상황에 놓인 곳도 있었습니다. 분양 당시에는 수천만 원에서 많게는 수억 원의 프리미엄을 노렸고 청약 경쟁률도 수백 대 일을 기록하는 곳도 많았으나 입주를 앞둔 지금은 수천만 원을 포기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입주가 이 년 이상 남았는데도 벌써 마피로 던져지는 단지도 있었습니다. 마피 아파트를 살펴보기 전에 부산의 입주 물량을 우선 살펴보면 이천십삼 년부터 십여 년 동안 과잉 공급 물량이 쌓여있던 부산은 이천이십삼 년 상당히 많은 신축 단지들이 입주하였는데 침체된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덮치면서 하락세가 지속되었습니다. 여기에 이십사 년 입주 물량도 적은 물량이 아닌데 높은 수준의 분양가와 그다지 선호되지 않는 입지의 아파트들은 마피가 당연해졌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끝나가거나 다가오고 있는 단지는 연체에 대한 압박감을 이기지 못하고 마피가 커지고 있었으며 아직도 미분양으로 허덕이고 있는데 입주가 다가온 단지도 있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 십일월 구일 등록된 매물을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하였으며 안내드리는 순서는 마피가 적은 단지부터 소개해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마피 순위 이십오 위는 남구 문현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인피니엘입니다. 세대수는 칠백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유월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청약하여 일 순위 이백이십일 세대 모집에 이백육십육 명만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일 점 이 대 일을 기록하였던 단지입니다. 그러나 이십삼 년 상반기 청약시장 분위기가 좋아지기 시작하자 롯데캐슬 인피니엘도 추후 입주 시 시세 상승에 대한 기대감으로 완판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마이너스 삼백만 원, 시월 마이너스 삼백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삼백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과 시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팔 동 중층 오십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사천삼백오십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천칠백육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삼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오천팔백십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이십사 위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에코델타시티 대성베르힐입니다. 세대수는 천백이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삼월 예정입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마이너스 오백만 원, 시월 마이너스 오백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오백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과 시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팔 동 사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원, 발코니 확장비 삼백오십사, 옵션비 이천육백구십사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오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이천오백사십팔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이십삼 위는 부산 진구 범천동에 위치한 부산 범천 이십일 블럭 엘에이치 센트럴힐입니다.
세대수는 사백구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이월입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이천만 원, 시월 무피, 십일월 마이너스 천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 대비 삼천만 원, 시월 대비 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삼 동 중층 오십구 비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이억 육천백삼십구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천오백팔십팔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이억 육천칠백이십칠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이십이 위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부산 에코델타시티 디에트르 더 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구백칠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칠월 예정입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마이너스 오백만 원, 시월 마이너스 오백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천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과 시월 대비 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칠 동 저층 남향 팔십사 시 타입 매물이 분양가 오억 사천오백육십칠만 원, 발코니 확장비 육백십삼만 원, 옵션비 팔백십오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사천사백육십칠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이십일 위는 남구 우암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더제니스 오션시티입니다. 세대수는 삼천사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일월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분양하여 청약 성적은 일반 분양에서 천팔백칠십팔 세대를 모집하였으나 총 천백삼십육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육 대 일을 기록하며 청약 흥행 참패를 기록하였습니다. 분양 물량이 너무 많기는 했으나 대규모 미달났었지만 선착순 분양을 통하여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마피 매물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었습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마이너스 천만 원, 시월 마이너스 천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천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과 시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십오 동 사 층 칠십오 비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팔백칠십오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천칠백칠십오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이십 위는 사하구 장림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사하입니다. 세대수는 천육백사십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구월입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마이너스 천만 원, 시월 마이너스 천이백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천오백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 오백만 원, 시월 대비 삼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십일 동 십팔 층 남동향 오십구 에이 타입 매물로 분양가 삼억 삼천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칠백팔십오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천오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 삼억 삼천육백팔십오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구 위는 부산 진구 당감동에 위치한 서면사차 봄여름 가을 겨울입니다. 세대수는 육백칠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십일월 예정입니다. 현재 미분양 상태로 선착순 분양 중입니다. 현재 프로모션은 계약금 오 퍼센트만 납부하면 되고 중도금은 무이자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마이너스 천팔백만 원, 시월 마이너스 천팔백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천오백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과 시월 대비 삼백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삼 동 저층 남향 팔십삼 에이 타입 매물이 분양가 육억 구백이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천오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구천사백이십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팔 위는 부산 진구 부암동에 위치한 부암 이 차 비스타동원 아트포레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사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예정입니다. 입주가 아직 일 년가량 남아있지만 최근 시세 하락이 커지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마이너스 천오백만 원, 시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천오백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 대비 변동 없고 시월 대비 삼천오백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이 동 중층 팔십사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육억 삼천팔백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이천육백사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천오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육억 사천구백사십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칠 위는 동래구 낙민동에 위치한 낙민역 삼정그린코아 더시티입니다. 세대수는 백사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삼월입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 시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 대비 이천만 원, 시월 대비 삼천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일 동 저층 육십일 씨 타입 남서향 매물이 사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및 발코니 확장비 등을 고려하면 원 분양가 대비 약 이천만 원 낮은 수준의 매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분양자 입장에서는 사천만 원가량 손해보는 물건입니다. 마피 순위 십육 위는 사하구 하단동에 위치한 사하삼정 그린코아 더시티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입니다. 아직 미분양으로 잔여세대 선착순 모집 중에 있는 곳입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마이너스 천오백만 원, 시월 마이너스 이천오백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 대비 오백만 원 하락, 시월 대비 오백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일 동 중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구천오백사십삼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오천백팔십팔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이천칠백삼십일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오 위는 서구 암남동에 위치한 송도자이르네 디오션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이십칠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삼월 예정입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무피, 시월 마이너스 이천오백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삼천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 대비 삼천만 원, 시월 대비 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사 동 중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육천구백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사천팔백삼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삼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팔천칠백삼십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사 위는 사하구 다대동에 위치한 다대리슈빌입니다. 세대수는 이백팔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이십이 년 사월 분양하여 일, 이 순위에서 이백오십이 세대를 모집하여 백십팔 명이 접수하였습니다. 여전히 미분양 물량이 남아있는 상태로 입주를 맞으면서 마피 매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백삼 동 중층 오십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삼억 오천삼백오십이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사백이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삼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삼억 사천칠백칠십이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삼 위는 부산 진구 초읍동에 위치한 초읍월드 메르디앙 에듀포레입니다. 세대수는 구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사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분양하여 최고 청약 경쟁률 사십팔 대 일을 기록하긴 했으나 일 순위 일반 분양에 사십 세대만 모집하였으므로 청약 성적이 그다지 좋았다고는 할 수 없겠습니다. 아직도 미분양 물량이 남아있는 상태로 입주 중입니다. 백이 동 구 층 오십구 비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사백팔십팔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옵션 천오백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삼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삼억 구천구백팔십팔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이 위는 부산 진구 당감동에 위치한 서면비스타동원입니다. 세대수는 팔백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난 지 수개월이 경과하면서 마피 매물들이 대부분 소진되었습니다. 한때 마피 오천만 원짜리 매물도 나왔었으나 현재는 마피 삼천만 원 수준이 가장 많이 하락한 매물입니다. 백일 동 저층 남동향 팔십사 비 타입 매물로 분양가 오억 육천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삼백육십만 원, 옵션 육백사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삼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사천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일 위는 부산 진구 부암동에 위치한 백양산 부암 서희스타일스입니다. 세대수는 천이백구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입주 시점이 다가올수록 마피 매물들이 점점 쌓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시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삼천사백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과 시월 대비 천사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일 동 삼 층 남서향 팔십사 에이 타입 매물로 분양가 사억 칠천육백팔십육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삼천사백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삼천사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칠천육백구십육만 원이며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마피 순위 십 위는 남구 문현동에 위치한 국제금융센터 퀸즈더블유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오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삼 년 십이월입니다. 청약 당시만 하더라도 평균 경쟁률이 오십 대 일에 달했지만 오월까지만 하더라도 팔십사 타입이 마피 구천만 원 매물도 남아있었으나 현재는 해당 매물들이 소진되면서 마피 사천만 원 수준의 매물만 있습니다. 사전 점검 당시 문제가 많았고 시공사 갑질 사건 등 뉴스에서 다뤄지기도 하는 모습으로 입주 시점의 분위기가 상당히 좋지 않았으나 현재는 입주가 대부분 진행된 상황입니다. 백일 동 중층 팔십사 타입 남향 매물이 오억 팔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육억 백이십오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구백십사만 원으로 원 분양가 대비 약 사천만 원 낮게 매도하는 물건입니다. 마피 순위 구 위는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해운대역 푸르지오 더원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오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칠월입니다. 해운대역 초역세권 단지로 일부 세대는 바다 조망이 가능하지만 워낙 고층 건물들이 많고 주변에도 신축 오피스텔 공사 중인 현장이 많아 초고층 세대가 아니면 거의 조망이 막힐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 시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사천삼백오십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과 시월 대비 삼백오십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일 동 이십삼 층 칠십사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칠억 사천팔백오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사천삼백오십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칠억 오백만 원입니다. 중도금 무이자인 단지로 아직 마피 매물이 일부 남아있습니다. 마피 순위 팔 위는 부산 진구 양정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더 제니스 센트럴 양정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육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유월 예정입니다. 이십사 년 이월 청약을 진행하여 일 순위 이백십오 가구 모집에 백삼십사 명이 접수하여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육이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미계약분이 많이 발생하여 현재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팔월 말 기준 미분양 물량은 전체 이백사십사 세대 중 육십삼 세대로 선착순 분양으로 일부 세대들이 계약되면서 미분양 물량이 상당수 감소하였습니다. 계약 조건은 계약금이 오 퍼센트이고 중도금이 무이자로 입주 시점까지 계약금 오 퍼센트만 납부하면 추가 부담은 없겠습니다. 또한 시스템 에어컨 이 대를 무상으로 설치해주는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백이 동 고층 칠십이 에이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육억 사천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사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사천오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육억 이천오백사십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칠 위는 연제구 거제동에 위치한 거제 미소지움 더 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백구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유월입니다. 한동안 마피 매물이 보이지 않다가 입주가 시작되자 마피 매물이 쌓이고 있었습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마이너스 삼천사백십만 원, 시월 마이너스 사천칠백이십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사천오백이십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 대비 천백십만 원 하락, 시월 대비 이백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일 동 중층 남서향 팔십사 비 타입 매물이 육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육억 칠천사백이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백만 원으로 원분양가 대비 약 사천오백만 원 낮은 수준의 매물입니다. 마피 순위 육 위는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시청역 동원시티비스타입니다. 세대수는 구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백 세대가 안되는 초소형 주상복합 단지로 지금과 같은 시기에 인기가 있을 수가 없겠습니다. 일 동 저층 육십구 비 타입 남서향 매물이 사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해당 타입 최저 분양가가 사억 구천칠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삼백구십만 원이었으므로 마피 육천만 원 수준의 매물입니다. 마피 순위 오 위는 기장군 기장읍에 위치한 쌍용더 플래티넘 오시리아입니다. 세대수는 백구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이십이 년 일월 청약 당시에는 높은 경쟁률을 보였지만 미분양 물량이 꽤 많이 남았으나 각종 호재들이 등장하면서 이십이 년 상반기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그러나 입주가 다가오자 마피 매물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 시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칠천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과 시월 대비 삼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이 동 이 층 팔십사 시 타입 북향 매물이 분양가 칠억 삼천백칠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이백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칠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육억 팔천삼백칠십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사 위는 동래구 사직동에 위치한 아시아드 삼정그린 코아더시티입니다. 세대수는 칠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초소형 주상복합단지로 거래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요가 없는 이런 초소형 단지도 이십일 년 청약 당시에는 평균 경쟁률이 오십사 대 일을 기록하였고 최고 경쟁률은 백 대 일에 육박하는 등 부동산 시장에 엄청난 거품이 끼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마이너스 사천구백이십만 원, 시월 마이너스 사천육백이십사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칠천오백오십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 이천육백삼십만 원, 시월 이천구백이십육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일동 고층 남향 육십팔 타입 매물이 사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오억 칠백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칠백육십만 원이므로 마피 약 칠천오백오십만 원이며 중도금 후불제 단지로 원분양자 입장에서는 일억 원의 손실을 보는 매물입니다.
마피 순위 삼 위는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연산포레 서희스타힐스입니다. 세대수는 육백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팔월입니다. 최초 입주 예정일이 일월이었으나 팔월로 미뤄졌는데 청약 당시 평균 청약 경쟁률 백십오 대 일을 기록했던 팔십사 에이 타입의 경우도 입주를 앞둔 현재 마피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청약 당시와 사뭇 달라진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대목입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시월 마이너스 오천백사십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팔천삼백사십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 대비 육천삼백사십만 원, 시월 대비 삼천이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삼 동 저층 남서향 팔십사 비 타입 매물이 사억 삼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사억 구천팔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오백사십만 원이므로 원 분양가 대비 약 팔천삼백사십만 원 낮은 수준의 매물입니다. 마피 순위 이 위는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해운대 경동리 인뷰이차입니다. 세대수는 육백삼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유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청약 분위기가 좋지 않던 시기에 분양을 진행하여 꽤 높은 경쟁률을 보였으나 미분양되었고 선착순 분양을 통하여 완판되었다고 광고했는데 입주 시점인 현재는 회사 보유분을 분양 예정이라고 광고 중입니다. 또한 상당히 높은 분양가와 후분양 단지로 곧 입주를 시작하는 현재는 마피 매물들이 다수 보이고 있었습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마이너스 팔천만 원, 시월 마이너스 구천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구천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 대비 천만 원 하락, 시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이백이 동 삼십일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십억 육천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칠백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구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구억 구천칠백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일 위는 동래구 사직동에 위치한 사직 하늘채 리센티아입니다. 세대수는 육백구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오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가는 현재도 매수자를 찾지 못해 마피 매물이 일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프리미엄은 구월 마이너스 삼천만 원, 시월 마이너스 일억 원, 십일월 마이너스 일억 원으로 시세는 구월 대비 칠천만 원 하락, 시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이 동 십팔 층 팔십사 시 타입 남향 매물이 육억 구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일반 분양가는 십오 층이 칠억 육천구백삼십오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오백팔십만 원이므로 일반 분양가 대비 약 일억 원 낮은 수준의 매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부산 마피 아파트 스물네 곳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지난주보다 마피가 커지고 매물들이 많아 보였으며 최근 완판된 단지에서 마피 매물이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지난달 대비 거의 대부분의 단지가 순위권이 비슷했고 매물들의 수준도 비슷하였습니다. 마피 수준이 커지지는 않았지만 전체적으로 입주 단지들의 현재 마피 매물들이 상당히 많이 쌓여있고 입주 지정기간이 이미 지난 단지들은 원분양자가 부담해야 할 연체료가 상당하므로 앞으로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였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 입주 물량도 많은 편이므로 마피 매물들이 더욱 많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부동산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가 되기 위해 앞으로 영상을 더욱 자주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한민국 부동산과 관련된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